자, 안녕하세요. 김유리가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찍네요. 하하. 자, 오늘은 뭐를 보여드릴 거냐면요. 왜 띄어쓰기를 하는 거지? 뭐 어쨌든 이렇게 보여줍니다. 지금 바로. 짜잔, 다이소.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 가가지고 뭐 좀 사왔어요. 저도 한번 이제 다이소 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렇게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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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여기서 빼고 이렇게 해야지. 어쨌든 자, 여러분, 일단은 처음에 비밀이고요. 어쨌든 이렇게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바로 이거입니다. 짜잔. 자, 샤프심이 있다는 건 역시 샤프가 있죠. 제가 그 연필로 하니까 연필이 조금 두껍고 이러니까 보세요. 이렇게 조금 동그랗고 두껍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글씨가 안 예뻐요. 그래서 제가 얇은 이런 샤프를 제가 샀습니다. 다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왜 산 이유는 여기 파란 색깔이 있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색. <laughs> 자, 이렇게 안에 있거든요, 지금. 있네. 이건 안 뜯어봐도 되겠네. 하지만 영상을 위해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0.5mm입니다. 밀리미터인가? 어쨌든. 그쵸. 오, 샤프심. 열린 건 이렇게 열리고요. 짜잔. 4개 있습니다. 다이소에 파는데요, 이게 다. 자, 이렇게 4개 묶음으로 1,000원으로 팔고요. 이 샤프 2개로 1,000원으로 팝니다. 자, 이렇게 뭐 있습니다. 제가 한번 연필이랑 샤프, 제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신중히 넣고요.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샤프로 왜 별 차이가 없는... 아하하. 아, 어쨌든 왠지 연필이 이긴 것 같네요. 보세요. 이렇게 조금 동그랗고 두껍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글씨가 안 예뻐요. 아, 역시 샤프를 쓰면 손가락이 조금 이상해진다고 하니까 하하, 아, 역시 연필이 낫네. 하하하, 연필 승! 어쨌든 이제 두 번째 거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바로 이거입니다. 바로바로 이거입니다. 짜잔. 자, 이거는 보시다시피 만년필이죠. 제가 왜 만년필을 하느냐? 왜냐하면 제가 만년필을 이미 샀거든요. 여기 만년필이에요, 이게. 그쵸? 근데 제가 잉크를 바꾸려고 하다가 탁! 날아가서 벽에 부딪히고, 아니, 땅에 부딪히고, 그리고 고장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샀습니다. 다른 걸로. 이게 검정, 파랑색으로 이렇게 샀습니다. 이제는 조심히 다뤄야 되겠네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왜 만년필이 필요하냐? 제가 그냥 그림 그리려고. <laughs> 만년필로 하면 뭔가 조금 달라요, 느낌. 그래서 어쨌든 열어볼게요. 이렇게 제가 이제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날아가는 거 아니겠지? 아, 다행이다. 이거 둘러진다. 아, 다행이다. 오, 오케이. 딱 소리 날 때까지 꽂으라네요. 오, 딱 소리. 딱 소리 났죠? 딱 소리. 오케이. 아, 내가 이게 열 때 제가 떨어뜨린 게 아니라 내가 이거 꾸부로 할 때 떨어뜨렸네. 와, 오, 이러니까 멋있네. 근데 이 두 개의 잉크는 뭐 어쩌라는 거지? 응? 이렇게 세워둬야 되나? 아니면 이렇게 거꾸로 있으면 세워지냐? 몰라, 이거 보관해. 여기에다가. 보관할수록 왠지 불안감이. 자, 이것도 한번 글씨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좀 해야 돼요. 잉크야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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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크야 나와라. 오, 이제 나온다. 오, 아주 자연스럽게 나오네. 오, 이것도 글씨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다행히도 아주 잘 작동되네요. 자, 그건 잘 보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처럼 떨어뜨리질 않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제가 보여드릴 것은 바로바로 이거. 이게 우리 집에 많이 있었는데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도망갔나봐요. 자, 여러분, 이렇게 볼펜 나왔어요. 제가 이거를 왜 샀느냐? 이 색이 마음에 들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두 개는 진짜 색깔이 안 맞아요. 아니, 핑크색에다가 회색. 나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아니, 노란색에다가 이게 뭐지? 민트색인가? 어쨌든 민트라고 칩시다. 아유, 무슨 민트 바나나냐고. 아우, 진짜. 이거는 좀, 이 두 개는 좀 색깔이 마음에 안 듭니다. 그래도 이 민트 바나나보다는 이게 낫다. 이거는 그 꽃철? 꽃철. 꽃철, 민트 바나나. 꽃. 이제 네 번째로 보여드릴 것은 바로바로 이거입니다. 짜잔! 보여드릴 것은 바로 이거입니다. 빗자루. 이게 제가 왜 빗자루를 샀냐면요. 제가 학교에서 빗자루가 있거든요. 근데 너무 작아요. 그래서 청소할 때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새 거로 샀습니다. 큰 걸로. 자, 이러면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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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까지 쓱싹 쓱. 어쨌든 이렇게 제가 빗자루를 샀습니다. 이거는 뭐 보여드릴 게 없네. 자, 여러분, 이제 끝!